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시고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기도드리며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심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신 생명과 시간 속에서 오늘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한 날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8월 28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시편 78편 12절로 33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78편 12절로 33절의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78편이 계속되어집니다. 우리가 토요일 날 첫 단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삽의 시고 마스길, 즉 교훈의 시다, 지혜의 시다 말씀을 드렸고, 내용은 아삽이 과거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회고함으로 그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역사하셨는지, 그리고 조상들이 어떻게 실패했는지 그것을 후손들에게 잘 알려줘야 되고 또 알리려고 이 시편을 기록하고 있음을 우리가 첫 번째 단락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토요일 날 말씀에 하나님께서 너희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 언약을 잘 기억하게 하고 잊지 않게 하고 지키게끔 하라. 그래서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자로 살아가게 해라. 이렇게 그 이유 때문에 후손들에게 잘 알려주라고 했는데 그 세대들이 그걸 못했다. 그래서 그들은 멸망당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다라고 11절까지 우리가 토요일 날 봤는데요. 그 기이한 일이 무언지에 대한 내용이 12절부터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광야 시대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조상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패역한 짓을 했고 불순종을 했고 그들이 실패했는지가 이제 나타나는데, 만나 메추라기 사건, 그리고 출애굽 사건부터 시작해서 만나 메추라기 사건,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사건, 이런 이야기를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그 가운데에서 그들의 조상들의 그 실수, 그들의 패역함, 그들의 불순종을 언급을 하는데, 12절부터 오늘은 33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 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다. 소안, 애굽 땅 소안이라는 것은 애굽을 대표하는 도시의 이름이었어요. 소안은. 그러니까 애굽에서 기이한 일들을 그들의 조상의 목전에서 행했다. 이거는 출애굽 당시에 애굽 땅에 내려졌던 10가지 재앙들, 이것을 기이한 일을 행하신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을 시키셨고, 그 다음에 13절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다. 홍해바다 사건이죠. 14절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다. 광야 시대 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것을 언급합니다. 15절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다. 목마르다 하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죠. 정말 기이한 일들을 잘 언급합니다. 역사를 통해서. 16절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렇게 이렇게 기이한 일들을 계속해서 보여주셨으나 17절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했다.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 번 실수는 옛말에 병가지 상사라고도 했는데 한 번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를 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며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게 얼마고 하나님께 베푸신 은혜가 얼마인데 그들은 하나님께 범죄하고 배신했다라고 말합니다. 자, 18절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했다. 이제 만나 메추라기 사건이 쭉 설명을 합니다. 나옵니다. 하나님을 시험했대요. 19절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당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아주 그냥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런 경험, 그런 기적을 경험했는데도 어떻게 인간이 이럴까? 안 믿어지기보다는 믿어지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인간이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이런 연약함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루하루 살게 하시는 것도 기적과 같은 일인데 그걸 기적으로 여기지 않잖아요. 그걸 하나님이 베푸신 것으로 여기지 않잖아요. 일상이 하나님의 축복인데 그렇게 여기지 않잖아요. 비슷한 거예요. 우리의 모습과. 20절 봅니다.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떡도 고기도 주실 수 있느냐? 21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다. 당시 광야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화나신 거죠, 하나님. 그래서 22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다. 10가지 재앙, 홍해바다 가르고 반석에서 물을 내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고, 아니 이 정도면 믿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시죠, 여러분? 그러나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연약한 거예요, 저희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했던 것이다. 이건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진짜 전심으로 믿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도 동일한 이러한 광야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모습이, 그러한 말이 내 입에서 내 행동에서 나올 수 있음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23절 봅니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문을 여시고, 가끔 보면 하나님은 참 배알도 없으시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불평했는데 그냥 싹 죽여버리기는커녕 다시 하늘문을 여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시네요. 이게 하나님 아버지. 24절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다. 비같이 내리셨대요, 하나님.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다. 이게 만나 메추라기 사건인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만나 사건은 출애굽기 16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 메추라기는 민수기 11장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시간적으로 이렇게 따져보면은 만나가 내리고 나서 약 1년이 지난 후에 메추라기가 내려요. 즉 하나님의 기적을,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을 1년이 넘게 경험을 하고 있었었어요. 그런데 고기 타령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기도 몇 개 하실까? 라고 불평하고 의심하고 원망하고. 근데 여러분, 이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우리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자신하면 안 돼요. 일어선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네. 누구도 이럴 수 있음을 여러분 늘 조심해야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또 고기를 요구하니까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셨대요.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입니다.
28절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로 두르셨으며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밑줄 쳐서 좀 봐야 될 거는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다. 여러분, 그럼 복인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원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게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대로 우리에게 주시는 게 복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내 마음의 욕심과 소욕을 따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맞춰서 하는 게 기도다. 근데 그들은 욕심으로 구했어요. 그래서 30절에 뭐라고 나오냐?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여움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려 드리셨다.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다. 이게 복이 아닌 게 여기 나오고 있어요. 그들의 욕심, 소욕대로 구했고 하나님이 그걸 들으셨어요. 하나님은 구별하기 위하셨어요. 구별하기 위함이셨어요. 강한 자를 죽이시며 청년을 쳐 엎드려 뜨리셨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강한 자는요, 살인자라는 의미가 있어요. 아니, 살찐자라는 의미가 있어요. 살찐자. 즉 욕심이 많은 거예요. 자기 욕심. 그리고 청년은요, 육체적인 정욕과 탐욕, 혈기가 왕성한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강한 자를 죽이시고 청년을 쳐 엎드려 드리셨다라는 것은 자기 욕심에 따라 육체적 정욕대로 혈기대로 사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치셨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정욕대로 욕심을 따라 기도해서도 안 되고 그걸 구해서도 안 돼요. 그걸 받는다고 해서 그게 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소욕, 하나님의 뜻대로 받는 것이 그게 진정한 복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도 거기에 초점을 맞추라고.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춰야지 내 뜻에 초점을 맞추면 안 됩니다. 그게 성경 여러 곳에서 계속 강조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32절 봅니다. 이러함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하여 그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아니하였어요. 어떻게 하면 믿을 거예요, 여러분?
믿지 않았대요. 33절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광야 40여 년 동안 두려움 가운데 지내다가 결국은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지 아니함으로 두려움으로 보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두려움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은 두려움 가운데 이 세상을 살다가 멸망길로 치닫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시대 때 보여줬던 샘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아삽이 이렇게 지금 역사를 회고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것 각자 각자가 다 있을 겁니다. 가정마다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후손들에게 잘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그 신앙과 그 믿음이, 그 하나님의 행하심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게끔, 그렇게 부모된 자들, 먼저 믿은 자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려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올바로 믿을 수 있도록. 왜? 그래야 복이에요. 믿지 않으면 두려움 가운데 이 세상에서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믿으면 기쁨으로 평안 가운데 살다가 천국 백성 됩니다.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새날을 주셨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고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고 의지함으로 두려움 가운데 사는 자 아니라 기쁨과 평안함 가운데 이 세상을 살다가 아버지께 갈 수 있도록 그러한 은혜가 저희들에게 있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임마누엘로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가 의지를 들여 하나님을 선택하고 진리를 따르고 주의 길을 선택하겠사오니 연약한 심령인 저희들에게 성령 하나님 간섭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